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2023년도 올해도요, 이제 마지막 증시죠, 오늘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올 한 해 고생 많으셨는데요. 올해 마무리 좀 잘하시면서 다가올 이 한 해에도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누리플렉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나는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입성하시는 모든 분들 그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2월달 마지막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누리플렉스 종목은요, 차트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길게 횡보 후에 한번 크게 오름세도 있었습니다. 12월 4일 초반에는 고점도 찍었었는데 또 잠시 쉬어가는가 싶더니 조정 뒤에는 바로 또 연속적인 하락으로 크게 장대 음봉으로, 그것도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이죠. 전일 대비 무려 27.89% 크게 급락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량이 실린 장대 음봉의 의미는 과연 뭘까라는 거죠. 이렇게 올해 마지막 거래일에 급락시킨 이유는요, 사실 뭐 작년부터 계획하고 있었던 말인데 뭘 어떻게 하려고요? 무슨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인지, 또 어떤 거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내년에 보게 되면 여러분 그 이유를 확실히 알겠죠? 특히 오전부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무려 3거래일 연속적인 하락입니다. 특히 여러분 누리플렉스가 어떤 이슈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 많은 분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 좀 빠르게 좀 키게 되었고, 이제 장 마감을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데, 가정용 스마트 전력 플랫폼 사업을 위해서 이 허위 감정 보고서를 제출했다. 그래서 정부로부터 541억 정도 규모의 국가 보조금을 편취한 누리플렉스 대표 때문에 재판을 받게 된 거죠. 한마디로 서류 조작으로 정부 보조금 얼마 타는 거예요? 541억을 뭐 배임 횡령 혐의죠. 결국엔 여러분 따지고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도 그렇지만 이제 이 종목 자체가 지금 존폐 여부에 대해서 흔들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시총이라든지 또 자본금, 당기순이익, 금액들 고려해 본다면 이대로 또 상장 폐지에 대한 우려도 지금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이 작전 세력이 기사를 띄워서 재탕 기사를 통해서 갑작스럽게 마치 설거지 털듯이 이렇게 폭락시켜서 대부분 개미 주주님들 다 털려버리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새롭게 매집하기 하나의 작전이 아니냐.
자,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미 그 대표는 출소를 했다고 하는데 다시 구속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에 대해서 처음 나온 기사가 아니라 이미 나왔던 기사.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진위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부분이고요. 전형적인 개미 털기를 넘어서서 지금 완전히 설거지다. 이게 나와주고 있는 거죠. 특히 지금 거래 정지까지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흐름상 어떻게 흘러갈지, 이제 시총도 490억대에 불과하거든요, 여러분. 상폐로 갈지, 오히려 재탕을 넘어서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것인지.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객관적이면서도 이성적으로 볼 수 있는 근거의 정보들을 기반으로 한 자료도 이렇게 소통 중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 보시라고요. 변동사항에 따른 이런 등폭락 너무 흔들리지 마시되 여러분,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관련 내용도 잘 정리해서 이렇게 분석해 놨거든요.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진입하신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 매수할지 결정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막연한 기대감 예측은 여러분 아닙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더 이상의 손실을 줄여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니, 여전히 그래서 이 종목을 홀딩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중요 정보들 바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누리플렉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 그냥 누리라고 보내신 분들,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여러분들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제 구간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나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010-8099에 자, 3588번으로 누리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이제 구간 구간에서의 충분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누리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누리플렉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죠? 허위 감정서로 보조금을 540억 챙긴 정부 보조금이었거든요. 자, 소프트웨어 기업인 대표가 구속 기소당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 아무래도 횡령이라든지 또 주가 조작이 너무 많아요. 특히 이런 것에 대해서 특별한 조치도 딱히 없고, 거슬러 올라가 보면 뭐 신라젠부터 시작을 해서 영풍제지도 그렇고 오스템임플란트, 뭐 경남은행, 우리은행 등등의 여러 가지 종목들 또한 이런 것들이 있어 왔죠. 근데 이번에 이렇게 가정용 스마트 전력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바로 누리플렉스가 편법을 써가면서 자, 이렇게 보조금을 받기 위한 하나의 일환으로 허위 증빙 자료를 제출했다. 특히 보조금을 좀 유용을 해서 경쟁 입찰까지도 방해 혐의를 좀 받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 이런 내용들이 이미 왔었던 내용이라는 거죠. 나왔던. 8월에 구속이 됐다고 하는데, 그리고 출소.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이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누구의 말이 진실인가? 처음으로 구속을 당하는 것인지 재차 구속을 당하는 것인지, 즉 진위 여부에 대해서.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가뜩이나 여러분 지금 이렇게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 여러분 굉장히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 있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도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는요, 여기 자리 어떤 자리예요? 오늘 급락한 자리로부터 내가 팔고 나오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이 정말 크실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워낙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터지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거기에 맞는 대응법 그리고 피드백 해드린다는 거죠. 왜냐, 여러분 세력들은요 항상 주가를 흔들 때는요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폭락시켜서 우리 주주님들 당황시키게 만들고 매도하고 나간 다음에 그러고 나서 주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그래 왔어요. 항상 알면서 사실 당하는 게 바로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라는 거죠. 특히 이런 세력들은요 여러분들의 심리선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꿰뚫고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내릴지를 안단 말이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려요. 그게 왜 그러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력들은 여러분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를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차트의 흐름은 다분히 약세에 맞춰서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것보다 이 새롭게 나올 반등 호재라는 겁니다. 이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호재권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난 혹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미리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 누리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르게 여러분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리고, 특히 실시간으로 저한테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은 여러분 빠르게 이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입니다. 자, 이 말씀 왜 드리느냐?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대응을 해도 다 수익률이 천차만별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싸움 때문에 결국에는 수익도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누리플렉스 무료입니다. 010-8099에 자, 3588번으로 누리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로 오늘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12월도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거래일이. 그런 것만큼 이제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마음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여러분들 12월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리고자 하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2월을 좀 맞이해서요. 2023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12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AI 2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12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4월 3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36,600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20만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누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정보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2023 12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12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010-5906-2484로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좀 텔레그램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5906-2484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010-5916 자, 2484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